안녕하세요, 초코입니다. 제가요, 이제 동영상 하는 거를 그만두게 되었어요. 음, 마지막으로 김밥과 떡볶이 먹는 거 올리고 그만두려고요. 제 사촌이에요. 어머, 맛있겠다.
아.
제 소찬이 지금, 제 사촌이 지금 저보다 많이 먹고 있어요. 그만 먹어! 너 지금, 김, 너 지금 김밥 몇 개째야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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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나 지금 한 개밖에 안 먹었어. 나 또,
그만 한 개 더 먹어!
너 세 개잖아.
아니, 나 그건 뭐.
어, 그래? 뭘 하셔?
야!
오, 엄청나게 큰 거. 이걸 제 입안으로 들어갈까요? 어머! 아, 아세요. 음. 아, 음. 흘린 것도. 음. <laughs>
음. 그러면 되겠다. 나 두 개, 너 두 개. 이렇게.
음.
적당하지?
음.
응, 응.
가르치자.
응. 네가 더 큰 거야.
음.
그래? 아, 헐. 어, 헐, 아니, 아니. 절대 먹지 마. 어, 음.
떡볶이 비주해보세요.
음, 너무 맛있어.
비주얼 쇼크.
이렇게 맛있는 거야.
어머, 묻었다. <laughs>
음. 어.
어머.
음.
물 먹고 먹나?
네, 먹으면 하고 있어요.
아. 어머.
야!
살인을 당해왔습니다.
그럼 천천히 먹.
음.
아니요.
사탕이에요. 지금까지 저 할아버지였습니다. <laughs> 음. 아.
으아! 때렸잖아. 아, 들어라. 야, 근데 우리 아빠는 웃긴 게 있지.
응.
내가 항상 말했잖아. 그냥 아무 반응도 없고 잘했다 하고 엄마는 어, 잘했다! 이렇게 하면서 이런다. 너무 웃긴다. 죄송합니다. 우리 엄마 연기를 낸 거예요. 왜? 또 뱉은 거야? 아니네. 음, 맛있는 비주얼.
맛있는 비주얼. 뭔 소리니?
맛있는 비주얼이라 했어.
여러분, 제가 주은이와 인생 얘기를 했어요. 아, 저희는 마지막 특집으로 먹방을 찍었습니다. 아이고, 초점. 초점 왜 이렇게 안 잡히지? 아, 맛있는 김밥이요. 안녕.
맛있는 김밥이니까 한 번에 딱 먹어서 오 맛있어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맛을 음미하면서 먹는 것도 맛있어. 왜 그래?
<laughs> 네 얼굴이 김밥에 갈렸어. 어.
<laughs>
<laughs> 네 입.